보이네요. 리타이또 이태조. 지금 현대의 베트남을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분이 동상입니다. 이씨 하니까 굉장히 친숙하죠? 실제로 이 이태조라고 하는 분이 왕조를 만들고 나서 사위한테 왕권이 넘어가고 그 사위가 이 이태조의 친척들을 다 불러 모아서 연회를 하다가 그 자리에서 많은 이씨가 죽었는데 살아남은 한 왕자가 자기 식솔들을 이끌고 어렵게 어렵게 중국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배를 타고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이 화산 이씨라고 지금 우리나라에 남아있는데, 다시 말했듯이 이렇게 시내 중심가에 엄청나게 큰 동상도 세워줄 정도로 큰 역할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화산 이씨가 한 삼천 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분이 베트남으로 귀화를 하고 싶다는 뜻을 밝히자마자 베트남 총리가 이 사람한테 특별 시민증을 주었을 정도로 좋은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호안끼엠, 환검호라고 부르죠. 어떤 장수가 전쟁을 앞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북이가 호수에서 검을 물고 또 나와가지고 이 검으로 적을 무찔러라 라고 해서 검이 돌아왔다라는 의미로 환검, 호안끼엠이라고 부르는 호수입니다. 그 바로 옆에 있는 베트남 우체국 와서 국제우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개 시원해.
My stamp.
Yeah, and stamp 다이한, 다이한, 응.
Thái Lan,
한국.
Hàn Quốc.
응. 나가서 저 노란색 통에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 인터내셔널 보이죠? 여기 집어넣으면 됩니다. 잘 가라. 한국에서 보자. 자, 이 인터내셔널 센터도 시티은행이 있다고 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많아? 시티은행을 눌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하고 인버터 말고 일단 시티은행 에이티엠 여기 있습니다. 아, 비아허이, 무이, 무이, 무이하이, 무이하이? 아, give me one. 아.
맛있네요. 베트남에서 돈 가치를 셀 때는 천 단위로 부릅니다. 천 단위로. 그러니까 아까 만 이천 원짜리는 십이, 십이천 원. 그래서 mười hai라고 부른 거고, 지금 문묘, 문묘로 가는 오토바이를 잡았는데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어요. 삼치. 어? 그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Một trăm. À, bốn mươi, hai, hai mươi.
Hai Hai mươi, hai mươi. Ok, ok.
Xin cảm ơn. Ừ, à. Xin cảm ơn. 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문묘입니다.
啊，还有那个呃老师啊、校长啊什么的，就是大人物才可以走这条道啊。然后各位也看到了，这个拱门上面有什么？鲤鱼，两条鱼，这边对不对？跨过这边，大家有听到过那个？
라, 라, 라.
Em ơi. Em ơi.
Dạ.
À, Hương.
Hương ấy hả anh?
No.
Anh ơi, Hương à?
No.
Hương gì? Anh? Đây hả?
Hương. À.
Đây à?
아, 여기 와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이 중국인들 보면 되게 안타깝다. 어찌 보면 자기네들 문화인데 지금 이 사람들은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전혀 모르고 있어요.
Was machst du jetzt im Bild?
진짜 저 앞에 계단은 과거와 현재
배가 빼빼 어, 어.